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물탐구TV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무신왕에 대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고구려의 제3대 국왕 대무신왕은 그 시호에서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위대한 전쟁의 신 또는 큰 무예의 신이라는 뜻을 담은 이 칭호는 그의 통치기간이 얼마나 격렬한 전쟁과 정복 활동으로 점철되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실제로 그는 고구려 역사상 유일하게 시호의 신이라는 글자가 붙은 왕으로, 이는 후대가 그에게 부여한 역사적 무게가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광개토 대왕릉비와 같은 고구려의 공식 기록에서는 그를 대주류왕으로 칭하고 있습니다. 학계에서는 무신이라는 한자의 뜻을 빌려 쓴 표현과 주류라는 소리를 빌려 쓴 표현이 본래 같은 고구려어 어휘를 각기 다른 방식으로 표기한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이는 그의 강력한 군사적 이미지가 당대는 물론 후대까지 공식적으로 계승되고 인정받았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대무신왕이 재위했던 서기 18년부터 44년까지의 기간은 할아버지인 동명성왕이 건국한 신생국 고구려가 북방의 전통적 맹주였던 부여의 강력한 압박에서 벗어나 주변의 여러 소국을 병합하며 압록강 유역의 새로운 패자로 발돋움하던 결정적인 전환기였습니다. 그는 700년 고구려 역사의 단단한 발판을 마련한 위대한 군주로 평가받습니다. 그는 단순한 정복 군주를 넘어 고구려라는 국가의 미래를 설계한 제국의 건축가였습니다. 그의 생애를 따라가는 여정은 고구려가 어떻게 약소국에서 강대국으로 성장해 나갔는지를 이해하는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대무신왕의 본명은 무휼입니다. 그는 고구려의 시조 동명성왕 주몽의 손자이자 제2대 국왕인 유리명왕의 셋째 아들로 서기 4년에 태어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압록강 유역의 토착 세력이었던 다물국의 왕 송양의 딸이었습니다. 이 혈통은 그가 건국세대의 신화적 권위와 더불어 고구려 영토 내의 강력한 토착 기반을 동시에 확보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그는 고구려 땅에서 태어난 첫 번째 왕으로 기록되는데, 이는 그의 정체성이 부여에서 이주해온 건국세대와는 달리 고구려라는 국가 자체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무휼이 태어날 당시 고구려는 국가의 여명기이자 동시에 혹독한 시련기였습니다. 북쪽에는 건국 초기부터 고구려를 위협해온 강력한 숙적 부여가 버티고 있었고, 이들의 군사적 압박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아버지 유리왕의 시대는 이러한 외부의 위협에 맞서 국가의 기틀을 다지는 혼란의 시기였으며, 부여의 압력을 피해 수도를 졸본에서 국내성으로 옮기는 등 국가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노력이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국가의 운명이 바람 앞에 등불과 같았던 위기 상황은 어린 무휼의 성장 과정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그를 강인한 지도자로 단련시키는 용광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한편 고구려 초기 왕실의 정체성에 대한 흥미로운 학술적 논쟁이 존재합니다. 삼국유사는 유리왕과 대무신왕의 성을 주몽의 고씨가 아닌 해씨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구려 초기 왕위 계승이 단일 혈통에 의한 세습이 아니라 주몽계 세력과 다른 유력 부족, 연맹체 간의 권력 이동 혹은 연합의 결과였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대무신왕은 단순히 주몽의 손자를 넘어 고구려를 구성하던 다양한 세력을 통합하고 대표하는 복합적인 정체성을 지닌 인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무휼이 왕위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앞에는 두 명의 형, 즉 두 명의 태자가 있었으나 모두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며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비극은 무휼에게는 예비된 운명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본래 유리왕의 맏아들이자 첫 번째 태자였던 도절은 부여의 대소왕이 인질 교환을 제의했을 때 두려움 때문에 이를 거부했습니다. 이는 부여의 분노를 사 대규모 침공을 유발하는 계기가 되었고 그는 결국 왕위를 잇지 못하고 서기 1년에 일찍 사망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국가적 위기 앞에서 지도자가 갖추어야 할 담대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도절의 뒤를 이어 태자가 된 인물은 둘째 형 혜명이었습니다. 그는 형과는 정반대로 힘이 세고 용맹했으나 그 용맹함이 지나쳐 외교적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웃 나라인 황룡국 왕이 그의 용맹을 시험하기 위해 강한 활을 선물하자 혜명은 그 활을 단숨에 부러뜨리며 활이 약할 뿐이라며 상대를 모욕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크게 노한 유리왕은 아들을 황룡국에 보내 죽여달라고 요청하기까지 했고 부자 간의 갈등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혜명은 아버지의 명에 의해 자결하는 비극적 최후를 맞이하는데 이는 마치 조선 시대 사도세자의 비극을 연상시키는 사건입니다. 두 형의 연이은 죽음은 고구려의 심각한 지도력의 공백과 국가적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도절은 외세의 압력 앞에서 나약함을 보였고 혜명은 전략 없는 무모한 용맹함으로 외교적 고립을 자초했습니다. 신생국 고구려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실패한 리더십 모델을 넘어설 새로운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바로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등장한 인물이 무휼이었습니다. 그는 형들의 비극을 반면교사로 삼아 혜명의 용맹함과 도절에게는 없었던 냉철한 전략적 사고를 겸비한 지도자로 성장했습니다. 그를 둘러싼 위기 상황은 단순히 그의 배경이 아니라 그를 위대한 군주로 만들어낸 결정적인 동력이었습니다. 형들의 비극으로 인한 지도력 공백 속에서 무휼은 아주 어린 나이에 자신의 비범함을 증명하며 역사의 전면에 등장했습니다. 서기 13년 부여가 다시 한번 고구려를 침공해왔을 때 당시 10세에 불과했던 왕자 무휼은 직접 군사를 이끌고 나가 적을 맞았습니다. 그는 학발령이라는 지형의 이점을 활용한 교묘한 복병 작전을 구사하여 수적으로 우세했던 부여군을 완벽하게 격파하는 놀라운 전공을 세웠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한 전투의 승리를 넘어 고구려의 미래를 바꾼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무휼은 자신이 혈통만으로 왕위를 기다리는 평범한 왕자가 아니라 국가의 위기를 자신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는 비범한 군사적 재능과 담대함을 지닌 영웅임을 만천하에 증명했습니다.
위기에 처한 고구려의 백성과 신료들은 이 어린 왕자에게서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이 놀라운 공적은 그가 차기 지도자로 낙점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듬해인 서기 14년 무휼은 11세의 나이로 태자에 책봉되어 군사와 국정을 총괄하게 됩니다. 그리고 4년 뒤인 서기 18년 아버지 유리왕이 세상을 떠나자 15세의 나이로 고구려 제3대 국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는 이미 어린 시절부터 전쟁터를 누비며 실전 경험을 쌓은 준비된 군주였습니다. 물론 10세의 어린이가 군대를 지휘했다는 기록은 역사적 사실성 측면에서 의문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고대 기록의 연대 계산에 오류가 있었을 가능성을 지적하지만 이 기록을 그의 조숙함과 천재성을 강조하기 위한 설화적 장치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아주 어린 시절부터 군사적 리더십을 발휘했다는 사실이 역사에 기록될 만큼 당대 사람들에게 강렬하고 충격적인 인상을 남겼다는 점입니다. 왕위에 오른 대무신왕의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목표는 건국 이래 고구려를 억압해온 북방의 맹주 부여를 굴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영토를 확장하는 것을 넘어 할아버지 주몽시대부터 이어진 원한을 갚고 국가의 완전한 자립을 이루기 위한 숙명적인 과업이었습니다. 서기 22년 마침내 그는 부여 정벌의 칼을 뽑아들었고 이 전쟁에서 고구려의 오랜 숙적인 부여의 대소왕을 제거하는 데 성공합니다. 삼국사기에 기록된 부여 정벌 과정은 현실과 신화가 어우러진 극적인 서사로 전개됩니다. 대무신왕이 군대를 이끌고 비류수 가에 이르렀을 때 불을 피우지 않아도 저절로 밥이 지어지는 신비한 솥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는 하늘이 그의 정벌을 돕고 있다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곧이어 키가 9척에 달하고 얼굴이 희며 눈에서 광채가 났다는 북명사람 괴유와 긴 창을 들고 길안내를 자처한 적곡사람 마로라는 신비로운 인물들이 군대에 합류합니다. 이들은 전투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여 괴유가 직접 대소왕의 목을 베는 큰 공을 세웁니다. 이러한 신화적 요소들은 단순한 예시이야기가 아니라 고도의 정치적 함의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고구려는 신생국이었고 부여는 오랜 역사를 지닌 강대국이었습니다. 이처럼 위험 부담이 큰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 젊은 왕 대무신왕은 군사력뿐만 아니라 자신의 통치와 전쟁에 대한 신성한 정당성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신비한 솥은 군대의 보급을 하늘이 책임진다는 상징이었고 괴유와 마로 같은 초인적인 영웅들의 합류는 천하의 기운이 고구려로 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즉, 이러한 신화들은 백성들의 사기를 높이고 적에게는 심리적 위압감을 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창작되고 유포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고대 국가에서 신화 만들기가 얼마나 중요한 통치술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대소왕을 제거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부여 백성들의 완강한 저항에 부딪혀 부여를 완전히 멸망시키는 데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의 역사적 의미는 매우 큽니다.
고구려는 더 이상 부여에 종속된 약소국이 아님을 만천하에 선포했으며 이는 사실상의 독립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이 사건을 기점으로 부여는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고구려는 북방의 새로운 강자로 급부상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부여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자신감을 얻은 대무신왕의 정복 활동은 더욱 가속화되었습니다. 그는 압록강 중상류 유역에 위치한 주변의 소국들을 차례로 병합하며 고구려의 영토를 빠르게 확장해 나갔습니다. 서기 26년 겨울 10월 대무신왕은 직접 군대를 이끌고 개마국을 공격했습니다. 개마국은 강력한 기마병으로 유명했던 나라로 추정되지만 대무신왕의 군대 앞에 결국 무너졌습니다. 그는 개마국의 왕을 죽이고 그 땅을 고구려의 군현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정복지의 백성들을 위무하고 군사들에게 약탈을 엄금하여 민심을 얻는 성숙한 정복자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개마국의 멸망 소식은 주변 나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바로 이웃에 있던 구다국은 고구려의 막강한 군사력의 위협을 느끼고 전쟁의 화가 자신들에게 미치기 전에 스스로 나라를 바치고 항복해왔습니다. 이처럼 무력과 외교를 병행한 일련의 성공적인 정복 활동을 통해 고구려는 압록강 유역의 패권을 완전히 장악하고 국가의 기반을 더욱 공고히 다질 수 있었습니다. 고구려가 북방의 강자로 급부상하자 이는 자연스럽게 남쪽의 거대 제국인 중국 후한의 경계심을 자극했습니다. 서기 28년 후한의 광무제는 요동태수에게 명하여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략하게 했습니다. 이는 대무신왕이 즉위한 이래 마주한 가장 큰 외부의 위협이었습니다. 강력한 한나라 군대의 침공에 맞서 대무신왕은 정면 대결 대신 지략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재상 을두지의 계책에 따라 수도 국내성 인근의 험준한 산성인 위나암성으로 들어가 견고한 방어 태세를 갖추고 농성전을 펼쳤습니다. 위나암성은 산세가 험하고 물이 풍부하며 적의 움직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한나라 군대는 위나암성을 수십 일간 포위했지만 견고한 성을 함락시키지 못하고 시간만 허비했습니다. 그들은 성 안의 물과 식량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지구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때 재상 을두지가 기발한 심리전 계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한나라 군대는 우리가 암석지대에 있어 물이 없을 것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연못에서 살아있는 잉어를 잡아 그들의 예상을 뒤엎어 사기를 꺾어야 합니다. 라고 왕에게 제안했습니다. 대무신왕은 이 계책을 받아들여 연못에서 잡은 싱싱한 잉어를 약간의 술과 함께 한나라 진영의 선물로 보냈습니다. 잉어를 받아든 한나라 장수는 크게 놀랐습니다.
굶주림과 갈증으로 지쳐가던 자신들과 달리 성 안의 고구려군은 물고기를 잡아 연회를 벌일 만큼 여유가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는 이 성을 단기간에 함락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결론 내리고 결국 오랜 포위를 푼 뒤 스스로 군대를 이끌고 퇴각했습니다. 이 잉어 한 마리의 일화는 대무신왕 시대의 고구려가 단순히 용맹한 무력뿐만 아니라 상대의 허를 찌르는 뛰어난 지략과 심리전을 구사할 줄 아는 수준 높은 군사 강국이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대무신왕의 정복 사업 중 가장 널리 알려지고 극적인 이야기는 단연 낙랑국 정벌일 것입니다. 이 과정은 그의 아들인 호동왕자와 적국의 공주였던 낙랑공주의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와 깊이 얽혀 있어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습니다. 서기 32년 대무신왕의 아들 호동은 옥저 지역으로 사냥을 나갔다가 그곳에서 낙랑국의 왕 최리와 우연히 마주치게 됩니다. 호동의 비범한 용모와 기상에 감탄한 최리는 그를 자신의 사위로 삼았고 호동과 낙랑공주는 혼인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만남은 순수한 사랑의 시작인 동시에 한 나라의 운명을 건 비극의 서막이었습니다. 고구려로 돌아온 호동은 아버지 대무신왕의 뜻에 따라 아내인 낙랑공주에게 비밀리에 사람을 보내 은밀한 요청을 전합니다. 그것은 바로 낙랑국의 신성한 보물이자 자동 경보 시스템 역할을 하던 북 자명고와 나팔 자명각을 파괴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과 조국 사이에서 깊은 고뇌에 빠진 낙랑공주는 결국 사랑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예리한 칼로 자명고를 찢고 자명각을 부순 뒤 그 사실을 호동에게 알렸습니다. 이 결정적인 정보를 입수한 대무신왕은 즉시 군대를 동원해 낙랑국을 기습 공격했습니다. 적의 침입을 알리는 경보가 울리지 않자 낙랑은 아무런 대비도 하지 못했고 고구려군은 무혈입성에 가깝게 성벽 아래까지 진격했습니다. 모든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낙랑왕 최리는 배신감과 분노에 휩싸여 자신의 딸을 직접 칼로 벤 뒤 성문을 열고 고구려에 항복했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하여 역사학계에는 중요한 쟁점이 존재합니다. 삼국사기는 서기 32년의 최리 낙랑국 정벌 기록과 별개로 5년 뒤인 서기 37년에 고구려가 다시 낙랑을 습격하여 멸망시켰다는 기사를 싣고 있어 해석상의 혼란을 야기합니다. 이에 대해 학계에서는 최리의 낙랑국은 한반도 북부에 존재했던 토착 정치체이고 37년에 멸망한 낙랑은 한나라가 설치한 한사군 중 하나인 낙랑군으로 서로 별개의 존재였다는 설, 두 기록이 사실은 하나의 사건을 다른 시점에서 기술한 것이라는 설 등 다양한 해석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 논쟁은 고구려 초기 영토 확장의 실체를 규명하는 고대사 연구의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대무신왕의 위대함은 단순히 영토를 넓힌 정복 군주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확장된 영토와 늘어난 인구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한 국가 시스템을 구축한 제국의 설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내정개혁은 고구려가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데 필수적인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의 가장 중요한 업적 중 하나는 고구려 역사상 처음으로 좌보와 우보라는 중앙 관직을 설치한 것입니다. 이는 왕 아래의 국정을 총괄하는 최고위직을 두어 국가의 행정체계를 정비하려는 시도였습니다. 이전까지 고구려의 정치는 각 부족의 수장들이 연합하여 국가 중대사를 결정하는 연맹체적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좌보와 우보의 설치는 이러한 부족장 중심의 정치 구조에서 벗어나 왕을 정점으로 하는 보다 체계적이고 중앙집권적인 관료제를 도입하려는 혁신적인 조치였습니다. 이러한 제도 개혁은 왕권을 강화하고 국가의 행정력을 한 곳으로 집중시켜 고구려가 강력한 고대 국가로 발전하는 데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대무신왕은 강력한 카리스마를 지닌 정복자였을 뿐만 아니라 인재를 알아보는 통찰력과 백성의 마음을 얻을 줄 아는 현명함을 겸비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인재를 등용하는 데 출신이나 배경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한나라와의 위나 암성 전투를 기발한 지략으로 승리로 이끈 을두지를 우보로 삼아 군사와 국정을 총괄하게 했고, 송옥구와 같은 유능한 인물들을 적극적으로 등용하여 내치를 안정시켰습니다. 동시에 그는 국가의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건국 공신 세력의 후예임을 내세워 권력을 남용하고 백성들을 착취하던 구도, 일구, 분구 등 비류부의 부패한 구세력들을 가차없이 서인으로 강등시켜 권력에서 축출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특정 인물을 처벌한 것을 넘어 왕권을 강화하고 국가의 공적 질서를 확립하려는 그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조치였습니다. 또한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과오를 백성들 앞에서 솔직하게 인정할 줄 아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부여 정벌 과정에서 대소왕을 죽이는 데는 성공했지만 부여 백성들의 거센 저항으로 군대가 위기에 처하는 등 일부 실패를 겪었을 때 그는 모든 책임을 자신의 허물로 돌리며 백성들에게 사죄했습니다. 삼국사기는 이에 백성들이 오히려 왕의 성품과 정의로움에 감동하여 국가를 위해 더욱 헌신하기로 맹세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화는 그가 단순한 권위적인 통치자가 아니라 백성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국가를 이끌어 나간 진정한 의미의 현명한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대외적으로 눈부신 성공을 거둔 대무신왕의 치세에도 어두운 그림자는 존재했습니다. 그 그림자는 바로 궁궐 내부의 치열한 권력 암투였고 그 중심에는 그의 가장 총애했던 아들 호동의 비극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낙랑국 정벌의 1등 공신이었던 호동은 뛰어난 용모와 재능으로 아버지 대무신왕의 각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명성이 날로 높아지자 이는 자연스럽게 첫째 왕비인 원비의 극심한 경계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에게는 아들 해후가 있었지만 호동의 존재는 아들의 왕위 계승에 가장 큰 위협이었습니다. 결국 원비는 호동을 제거하기 위해 비정한 모략을 꾸밉니다. 그녀는 대무신왕에게 호동이 저를 예로서 대하지 않으니 필시 음란한 뜻을 품은 것 같습니다. 라고 거짓으로 참소했습니다. 이는 아들을 제거하기 위한 가장 치명적인 공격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대무신왕이 가진 권력의 역설적인 측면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밖으로는 부여와 한나라 같은 강대국을 굴복시킨 위대한 정복자였지만 정작 자신의 가정 내부에서 벌어진 정치적 음모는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그의 정복 활동은 필연적으로 갈사국과 같은 주변 세력과의 정략 결혼을 동반했고 이는 궁궐 내에 여러 파벌이 형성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즉, 국가를 강하게 만들기 위한 대외 정책이 역설적으로 왕실 내부의 분열과 갈등을 심화시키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특히 호동이 낙랑 정벌에서 세운 압도적인 군사적 공로는 그의 능력을 증명함과 동시에 원비로 하여금 극단적인 선택을 하도록 만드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아들을 누구보다 아꼈던 대무신왕이었지만 왕비의 끈질긴 모함과 복잡한 궁중의 정치적 역학 관계 속에서 결국 호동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깊은 절망에 빠진 호동은 내가 만약 해명한다면 이는 어머니의 악함을 드러내는 것이니 어찌 부왕께 근심을 끼쳐드릴 수 있겠는가라는 비통한 말을 남기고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스스로 칼에 엎드려 목숨을 끊었습니다. 외부의 적은 모두 물리쳤던 위대한 전쟁의 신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벌어진 비극 앞에서는 무력한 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며 고구려의 영토를 크게 넓힌 대무신왕은 서기 44년 41세라는 비교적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 고구려의 왕위 계승은 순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호동의 비극 이후 정식으로 태자에 책봉되었던 아들 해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위는 그에게 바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삼국사기는 당시 태자 해후가 아직 나이가 어려 정사를 돌보기 어렵다는 이유로 나라 사람들이 대무신왕의 동생인 해색주를 추대하여 왕위에 오르게 했다고 기록합니다. 그가 바로 고구려 제4대 민중왕입니다. 민중왕이 4년간 재위한 후 비로소 해후가 왕위를 이어 제5대 모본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자 상속이 아닌 형제 상속의 과정은 당시 고구려 왕권의 성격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태자의 나이가 어렸기 때문이지만 당시 10대 중후반으로 추정되는 나이는 수렴청정을 통해 충분히 즉위가 가능한 연령대였습니다. 따라서 이 이례적인 왕위 계승은 대무신왕이 이룩한 왕권 강화가 아직 완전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좌보와 우보를 설치하는 등 중앙집권화를 추진했지만 그의 사후에도 여전히 고구려 사회의 근간을 이루고 있던 오부 귀족 세력의 영향력은 막강했습니다. 아마도 귀족회의는 어린 왕이 즉위하여 발생할 수 있는 정치적 불안정보다는 경험 많은 성인 왕족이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하는 것을 선호했을 것입니다. 이는 대무신왕이 중앙집권 국가의 견고한 주춧돌을 놓았지만 그가 세상을 떠나자 기저에 있던 부족 연맹체적 전통이 다시 한번 그 영향력을 드러낸 사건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가 이룬 개혁의 위대함과 동시에 당시 고구려가 지닌 정치적 한계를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역사는 대무신왕의 빛과 그림자를 모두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관찬사서인 동국통감은 그가 총명하고 굳세어 괴유와 같은 인재를 미천한 곳에서 발탁하고 을두지에게 국정을 위임하는 등 국가 발전을 이끌었지만 왕비의 말만 믿어 아들 호동을 죽게 한 일에 대해서는 안타까움을 표하며 아쉬운 왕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는 의심할 여지 없이 고구려 초기 팽창 정책을 가장 성공적으로 이끈 위대한 정복 군주였습니다. 부여의 굴레에서 벗어나 국가의 자존을 세웠고 개마국과 구다국, 낙랑국을 복속시켜 고구려의 영토를 비약적으로 확장했습니다. 또한 패배를 겸허히 인정하고 스스로를 성찰할 줄 아는 리더십을 통해 백성들의 깊은 신망을 얻은 현명한 군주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치세는 고구려가 압록강 유역의 작은 나라에서 벗어나 훗날 동아시아의 패자로 군림하는 대제국으로 나아가는 결정적인 도약대가 되었습니다. 대무신왕의 파란만장하고 극적인 삶은 시대를 넘어 현대의 대중문화 창작자들에게 풍부한 영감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특히 1990년대에 큰 인기를 끈 김진 작가의 역사 만화 바람의 나라는 대무신왕 무휼의 생애를 중심으로 그의 고뇌와 사랑 그리고 영웅으로서의 성장을 깊이 있게 그려내며 대중에게 그의 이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이 만화를 원작으로 하여 2008년에 제작된 KBS 드라마 바람의 나라 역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물론 이러한 대중문화 창작물들은 역사적 사실에 작가적 상상력을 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드라마에서는 무휼이 태어나자마자 고구려를 멸망시킬 불길한 운명을 타고났다는 신탁을 받아 버려지는 것으로 묘사되지만 이는 실제 역사 기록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는 허구적 설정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대적 재창조를 통해 우리는 신화와 역사 기록 속에 잠들어 있던 대무신왕이라는 인물을 오늘날의 감성으로 새롭게 만나고 그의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갖게 됩니다. 대무신왕 무휼은 위대한 전쟁의 신이라는 칭호가 결코 과하지 않은 고구려 초기의 운명을 바꾼 위대한 정복 군주였습니다. 그는 고구려를 둘러싼 내외부의 위협을 정면으로 돌파하며 국가의 생존을 넘어 팽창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는 고구려의 오랜 숙적이자 굴레였던 부여를 격파하여 국가적 자존심을 회복했고 북방의 여러 세력을 차례로 복속시켰습니다. 또한 당대 최강 대국이었던 한나라의 침공을 뛰어난 지략으로 막아냄으로써 고구려의 국제적 위상을 한 단계 격상시켰습니다. 이러한 활발한 정복 활동은 고구려의 영토를 크게 확장하고 훗날 대제국으로 성장할 수 있는 물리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좌보와 우보 제도를 신설하여 통치체제를 정비하고 유능한 인재를 적극적으로 등용하여 중앙집권 국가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비록 왕실 내부의 비극을 막지 못하고 그의 사후 드러난 왕위 계승 문제에서 볼 수 있듯 불완전한 왕권이라는 한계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다져놓은 견고한 정치적, 군사적 기반이 없었다면 훗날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이 이룩한 고구려의 최전성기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대무신왕은 단순히 용맹한 전사를 넘어 신생국의 운명을 개척하고 고구려 700년 역사의 거대한 추춧돌을 놓은 진정한 제국의 설계자로 기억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